트랙스 김치, 트랙스 치즈. 안녕하세요, 차봤서영입니다. 아, 저는 지금 일산 킨텍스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금 뭐 모빌리티 쇼가 열리는 것도 아닌데 나는 이렇게 웅장한 자동차 행사는 정말 머리털 나고 또 처음 봅니다. <laughs> 얼마나 멋진 차들이 나오길래 이렇게나 멋진 무대들이 펼쳐졌을까 했는데 바로 쉐보레 트랙스가 드디어 오늘 완벽하게 공개가 됐습니다. 상당히 놀랍습니다. 저는 진심으로 제가 프리뷰 영상을 찍었잖아요. 트랙스 이렇게 나올 것 같다. 보통 인기 많을 것 같은 차들은 제가 미리 보기 영상을 이렇게 찍는데 그때 말씀드린 예상 가격보다 실제 나온 차량 가격이 더 저렴한 경우는 솔직히 없거든요, 아예. 근데 나는 와, 난 진짜 가격표를 보고 내 눈을 의심했어. 진짜로. 여러분, 제가 펜으로 동그라미 친 거 보이시죠? 진심으로 이천오십이만 원부터 시작하는 차량입니다. 소형 에스유브이고요. 솔직히 요새 경차도 풀옵션 하면 이천만 원 되는 세상인데 이천오십이만 원에 지금 이런 차를 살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일단 이 자리에 왔는데요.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제가 미리 보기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생긴 거는 약간 트레일블레이저 쌍둥이처럼 생겼습니다. 그죠? 가운데 있는 그릴 부분도 확실하게 눈에 띄고 있는 거 볼 수 있고요. 이런 일렬의 램프부가 엘이디로 들어갑니다. 여기 엘이디로 들어가고 심지어는 뒤쪽에 오시면 테일 램프도 엘이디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 사실 이 후면부가 살짝 논란이 있었지. 뭐냐면 약간 눈 사이가 좀 멀어 보인다라고 했는데 저는 실물로 봤을 때 이거 괜찮습니다, 여러분. 오히려 이 차량의 매력은 이쪽 측면부에서 완벽하게 드러나는데요. 뒤에서 약간 엉뚱해 보이다가 이 측면을 봤을 때 램프가 오히려 이렇게 삐쭉 튀어나오니까 차가 측면부에서 날렵함을 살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냥 둔해 보이지 않는 부분들이 확실히 좀 눈에 띄고요. 지금 휠도 보시면 완전히 블랙 하이 글로시로 이렇게 딱 적용이 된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자, 십팔 인치 타이어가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데 이 차량의 전체적인 매무새와 상당히 잘 어울리죠. 파이브 스포크 형태인데 안쪽에 하나씩 더 살을 내놔서 상당히 입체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느끼는 부분은 캐릭터 라인인데요. 여러분 보세요. 여기 앞쪽에서 램프부에서부터 쭉 시작된 캐릭터 라인이, 야, 이게 여기 올라간다 이렇게? 뒤쪽 이 열 도어를 보시면 위쪽으로 이게 상향하듯 올라가요. 저는 이렇게 유려하게 <laughs> 캐릭터 라인이 위쪽으로 올라가는 인상을 주는 차는 또 처음 봤어. 너무 멋있습니다.
측면에서 보시면 전고가 그리 높지 않은 걸 알 수가 있어요. 약간 세단 형태의 느낌이 살짝 있기 때문에 쉐보레에서도 요걸 에스유브이라고 표현하지 않고 씨유브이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다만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렇게 위쪽에 roof rack 같은 것이 딱 도드라지게 나와 있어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에스유브이의 강인함도 얼추 가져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 궁금하실 거예요. 측면부 보시면 알겠지만 가장 동급 대비 깁니다. 뭐 코나 뺨 때리고 셀토스 뺨 때리고 아, 난리가 났어. 아, 심지어는 얘보다 조금 더 먼저 나온 형님이라고 할 수 있는 트레일블레이저보다 깁니다. 전장이 사천오백 밀리미터 넘기 때문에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사이즈로 나왔다고 좀 보이고요. 전폭 같은 경우는 가장 최근에 나왔던 경쟁 모델인 코나, 코나와 똑같습니다. 어, 전폭은 똑같은데 상대적으로 전고는 약간 낮고 전장은 완전 길고 휠베이스도 완전 길어서 이 딱 비례감이 약간 세단이면서 에스유브이면서 공간성은 확 살려놓은 상당히 매력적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에도 한번 타봤습니다. 우와, 뭐야 진짜로. 아니 여러분 있잖아요, 이 가격을 알고 실내에 타봐도 놀랍습니다. 어, 일단 <laughs> 디스플레이 너무 큰데? <laughs> 디스플레이가 생각보다 너무 크고요. 운전석 쪽으로 살짝 이렇게 나와 있어서 운전을 하고 싶게 만드는 인상이 좀 있어요. 대시보드의 전체적인 형상도 어, 여러분 실제로 보시면 굉장히 입체적입니다. 이 앞쪽으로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이런 부분들이 약간 우주선의 형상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심지어는 이렇게 원형 송풍구가 달려있어. 뭐 벤치냐고. <laughs> 그래서 굉장히 파워풀한 느낌도 자아냅니다. 이 차량 액티브 트림이 적용된 차량이기 때문에 실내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이렇게 노란색 파이핑 라인이 들어가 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새로운 포인트가 돼서 눈을 좀 fresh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스티어링 휠은 조금 더 신차스러운 느낌으로 들어갔었다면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나 요거까지 바라지 않아. 그리고 이런 변속기도 가장 운전하기에 직관적인 형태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매력적인 전체적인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나는 이 미국차 탈 때마다, 나 이거 트레일블레이저도 그런데요, 항상 비상등이 너무 멀리 있거든? 근데 이 차가 어쨌든 소형 SUV 군이기 때문에 얘는 운전하면서도 비상등이 막 너무 멀리 있지 않고 적당히 있어. <laughs> 이런 것도 주행할 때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이 디스플레이 켜고 정말 운전을 좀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일단 이 차량이 따끈따끈 출시가 되었으니 빠르게 이 열 살펴보고 이 차량 어떤 색상 구분되어 있는지 좀 볼게요. 일단 전장이 매우 길고요. 휠베이스도 이천칠백 밀리미터로 긴 차량인데 그게 딱 느껴지는 게 실내에서 여야 되는데요. 와, 아, 너무 괜찮다. 와, 실내에서 너무 공간이 이 소형 SUV 안 같은데? 약간 준중형급 정도는 타는 것 정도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자, 제가 앉았을 때 지금 제 사이즈에 맞게 시트 조정을 해놨는데, 아니 주먹이 주먹이 거의 무슨 뭐 네 개 반 이상 들어갔거든요. 성인 남성분이고 시트를 좀 많이 뒤쪽으로 빼놨다라고 하더라도 앉았을 때 주먹이 세 개는 거뜬히 들어갑니다. 이 열 공간 상당히 괜찮습니다, 여러분. 앉았을 때 헤드룸 공간도 거의 지금 손바닥 하나를 폈을 때 요런 수준으로 딱 남거든요. 주먹도 한 두 개 가까이는 들어가고요. 기댔을 때도 역시 헤드룸 끝까지 높습니다. 위쪽에 가뜩이나 이 앞도 그렇게 답답하지 않은데 살짝 또 뒤가 이렇게 파여있기 때문에 더더 넓은 헤드룸 공간을 확보하실 수 있다는 점 매력적인데요. 아니, 이 말이 되나? 이거 약간 가격 대비 사이즈랑 전체적인 실내 외관 디테일이랑 조금 사기 캐릭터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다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누구야?
어우, 라이브입니까?
<laughs> 라이브는 아니지만 선배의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찾아왔습니다.
<laughs> 네.
선배, 이거 가격이 미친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가격이 뭐 어떻게 생각하면은 별거 아닌 거고 어떻게 생각하면 놀라운데, 이게 요거 이제 약간 에스유브이스럽게 생겼잖아요.
음. 음. 그쵸, 씨유브이.
예. 야, 에스유브이스럽게 생겼고 이렇게 큼직한데 이 가격이야?
오, 그니까 트레일블레이저보다 긴데요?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예. 근데 요건 만든 거 생각하면은 크루즈 파이브 도어 해치백을 약간 한 칠, 팔 센티미터 올려놓은 거예요.
음. 음. 아.
그렇게 생각하면은 그냥 아반떼 가격이네. 그래서 그냥 이해할 수 있는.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건 머리를 잘 쓴 거죠.
근데 우리 장 선배는 또 이제 디자인에 일가견이 있으시니까 이 차량의 디자인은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요거 잘했어요.
오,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세요?
그러니까 쉐보레다운 얼굴, lean muscular, 약간 잔근육이 이렇게 있는 듯한.
오, 마치 선배같이.
예, 아, 예, 아, 응.
<laughs> 가장 추천하는 컬러는 어떤 색상이에요?
그 노란 색깔, 금색.
오, 금색. 그 약간 중국스럽지 않나요?
예, 이게 약간 이제 약간 그런 것도 있고, 이제 검은 색깔 디테일들이 많아서 밝은 색깔이 좀 잘 어울려요.
<laughs> 네. 아, 어두운 색상보다는 밝은 색상 추천.
예, 뭐 크롬 도금이라든가 이런 건 없고, 이제 보통 다크 크롬이라든지 검은 색깔 하이 글로시 장식이 많은 차라서 밝은 색에 좀 발랄한 컬러.
어. 어.
그러다 보니까 그 노란색, 노란색 컬러.
오. 노란색 좋습니다.
요거 이제 뭐 키 컬러로 많이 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액티브만 선택 가능한데, 오, 그렇죠.
예, 요거 컬러. 아, 요게 액티브만.
예, 액티브 메인 컬러니까.
아, 근데 요 색깔이 제일 메인 컬러고, 이게 도색 공장을 새로 만들었잖아요.
오, 그렇군요.
도색 퀄리티가 고급차 수준.
예. 오, 진짜로?
어, 도색 퀄리티가 되게 좋더라고.
어.
그러니까 이게 최신식 공장 뭐 이런 거의 효과가 충분히 눈에 보여요. 도색 퀄리티가 좋은 게 진짜 눈에 띄더라고.
음. 아, 역시 그렇다면 문짝 장진택 <laughs> 시선에서 이 트랙스 문짝도 한번 보셨어요?
네. 네.
음.
문짝 살짝 봤는데 뭐 쉐보레는 문짝 목숨 걸고 만드는 데라서, 예, 문짝은 뭐 그냥 믿고 볼 수 있어요.
음. 오, 진짜로. 어, 어, 점점 사고 싶어지는데. 감사합니다, 선배.
음.
아니 그래도 뭐, 뭐 한 대 사야 되지 않아?
좋은 의견. 네. 저요? 한 대 사야 되는데 어떻게?
응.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목소리가 달라졌어.
<clears throat> 아, 나, 나 부끄러워서 나오면 나.
아, 웃겨 죽겠네. 아, 가격이 이천오십이만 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일단 가장 낮은 트림, 가장 낮은 트림인데 사실 실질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낮은 트림보다는 좀 높은 트림을 많이 선택하지 않을까.
어. 한 엘에스 정도?
엘에스보다 조금 높게.
조금 액티브 정도?
액티브 아니면 알에스 한 이천오백, 사백 생각해야겠죠.
알에스. 어, 어떤 이유 때문에 그러세요?
일단 낮은 트림이 옵션이 좀 별로예요.
음. 음. <laughs> 제일, 제일 별로인 거.
편집? 옵션.
아, 요거는 있었어야 돼, 이런 거.
아, 일단 키를 넣고 돌리잖아요.
어. 그렇지. 그거 조금 없어 보여, 그죠?
그쵸? 그쵸. 조금 없어 보여서 그거보다는 사실 이게 젊은 고객들이 좀 많이 탈 거잖아요.
음. 그렇죠. 어, 예리하셔.
요즘 신세대들, 신세대들은 차라리 좀 자기 주장도 강하고 스타일리시한 걸 좋아하니까 조금 돈 더 보태가지고 액티브 정도 가야 되잖아요.
어. 음. 액티브 정도. 아, 좋습니다. 그러면 액티브한 상영 선배 입장에서 <laughs> 가장 액티브한 어떤 스타일의 컬러를 좀 추천하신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알에스 컬러, 이 알에스 컬러와 사실 오늘 전시되진 않았는데 그 그린 색상 있잖아요.
오, 알에스 컬러. 어. 어. 그린, 피스타치오 그린.
네, 그게 굉장히 예쁠 것 같고, 그런데 이 팜플렛이죠.
어. 어.
잠, 잠, 잠깐 줘보세요.
그렇죠. 팜플렛. 네.
어, 공부를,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셨네.
<laughs> 정말. <laughs> 아유, 뭐 먹고 살려면.
이게 지금 Savage Blue잖아요?
<laughs> 이게 달라, 색상이.
그쵸?
이게 카탈로그가 사기예요.
이게 다르죠?
이게 별로야, 여기는.
음, 이게 인쇄되면서 색상이 좀 달라졌는데 어쨌든 이 유색들이 좀 어쨌든 비싼 트림이고 예쁘잖아요.
예. 예. 음.
이거는 예쁘지만 일단 실물을 직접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것도 막 컬러는 다르지만 이 컬러도 묘한 느낌이 있다.
어. 음. 어, 세비지 블루도 그린과 블루로 딱 결정해 주셨네요.
음, 굉장히 신선한 느낌이 있다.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직접 사실 의향도 있으실?
아,
여기까지. <laughs> 쉐보레 트랙스 가격이 생각보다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천오십이만 원 나왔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 오전에 시승을 했는데 제 개인적으로 이제 동급에서는 굉장히 좀 낮은 가격이기 때문에 좀 많이 팔리지 않을까. 첫 차 엔트리 카로서는 굉장히 장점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좀 했습니다.
어. 또 자동차 기자시기 때문에 오전에 미리 시승을 또 하셨는데 타보니까 어때요?
네. 예. 제가 가장 좀 눈여겨봤던 게 이제 일 점 이 이제 엔진이니까 조금 이제 가속이나 이런 게 좀 부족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고속 상황에서 굉장히 좀 가속감이 좋아가지고 그게 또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기자들도 좀 비슷한 좀 의견들이 많아가지고 뭐 지금까지는 좀 저는 좀 긍정적으로 좀 생각하고 싶습니다.
어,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음. 오. 오, 이 트랙스가 지금 가격이 너무 생각보다 저렴하게 나와서 너무 깜짝 놀랐는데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어, 깜짝 놀랐어요. 아까 제가 질문했잖아요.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선택할 수 있다. 어우, 정말 매력적인 가격인 것 같아요.
오, 좀 구매 의향도 있으세요?
어, 너무 싸가지고 <laughs> 제 차를 팔까 말까 고민하고 있지만 아, 정말 매력적인 가격이에요.
<laughs> 어.
아까 뒤에 타봤는데 너무 공간이 넓어서 예, 공간이 저한테도 굉장히 넓을 정도면 전기차로 나올 때 아, 이건 정말 끝판왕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
어. 아, 그래요? 공간 괜찮았어요? 오늘 트랙스가 생각보다 가격이 너무 저렴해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는데 혹시 어떻게 보셨어요?
네. 오, 그쵸.
네.
제일 젊은 느낌이에요. 지금 나와 있는 에스유브이들 중에서 사실 코나랑 비교하면 코나는 좀 비싸기도 하고, 그리고 약간 세컨 카로 구입하실 수 있는 그런 어, 그런 타겟을 만들어서 약간 그런 타겟을 겨냥하고 만든 차이기도 한데, 트랙스는 진짜 젊고 광고도 제일 젊고 어, 제일 좀 힙한 느낌이에요.
오, 그렇죠. 음, 음, 오, 오.
그래서 되게 반가워요.
어, 그럼 경쟁 모델 중에서는 가장 좀 어떻게 마음에 든다고 판단하시나요?
어, 저는 네가 살 거야?
어.
그렇게 물어보면 고민이 좀 커질 것 같은데 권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응. 네.
특히 이십 대나 삼십 대 초반.
오, 이십 대, 삼십 대 초반.
네, 제일 좀 액티브하게 활동하시는 분들.
어.
안녕하세요.
<gasps> 안녕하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어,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정경빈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 어디 출마하시는 것 같네.
<laughs> 아, 아니에요.
<laughs> 트랙스 어떻게 보셨어요?
네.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밑등급을 이렇게 씹어 먹으면 어떡해. 예, 크기가 너무 크고 막 이거 어, 이렇게 잘 나오면은 좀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어. 어. 저도 가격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어요.
아, 이천만 원 초반이에요, 지금.
어. 그러니까 말이 안 돼, 이게 지금.
네네네.
혹시 경쟁 모델이 굉장히 치열하잖아요. 뭐 코나도 있고 셀토스도 있고 소형 SUV.
네네네.
이 중에서 트랙스가 어느 정도 위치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거의 짱 먹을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은 얘가 뭐 이렇게 파워가 세거나 막 스포츠 주행을 하려고 막 타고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이제 사회 초년생인데 돈이 좀 없는데 좀 큰 차, 넓은 차, 그리고 여행할 수 있는 차가 필요해.
<laughs> 어. 음. 음. 어.
그러면 이제 최고인 것 같아요.
어, 딱인 것 같아. 맞아요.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추천하고 싶은 컬러는 어떤?
저는 겨자색입니다.
아, 겨, 겨자요?
겨자색 너무 예뻐요.
<laughs> 어, 되게 한국적으로 말씀해 주시네.
아, 네네네.
<laughs> 옐로우 컬러.
아, 옐로우 컬러.
옐로우 컬러.
아, 옐로우라고 하기에는 좀 그린기가 많이 끼긴 했는데 예전에 비엠더블유 엠포 색상이랑 너무 비슷해가지고.
음. 어. 오, 맞네. 한 말씀만 해주세요.
뭐를?
아니, 트랙스 가격이 너무 잘 나온 것 같은데 선배의 예리한 눈에서는 또 다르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보통 이 정도 가격 하지 않을까요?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현대기아차가 꽤 많이 올라서 상대적으로 저렴해 보일 뿐이지 그냥 저 정도 크기의 차는 전 세계에서 그냥 한 이천만 원 초반?
아, 큰 메리트는 없다? 음.
천만 원 후반?
오.
그러지 않을까?
네.
오토캐스트 구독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제가 굉장히 선호하는 디자인은 확실해요.
그래요?
확실해요. 음.
가장 추천하고 싶은 색 있으세요?
흰색, 흰색.
오케이, 오케이.
하늘색, 피스타치오 색상, 빨간색, 노란색.
추천, 다 추천한 것 같은데. 혹시 트랙스 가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저는 일단 굉장히 놀란 부분인데 공식적인 가격 저도 오늘 처음 봤으니까. 근데 셀토스랑 거의 한 십만 원 시작 가격이 차이가 별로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봤을 때는 생각보다 엄청 낮게 나온 것 같진 않고, 보통 주력 트림이 중간 트림이잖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중간 트림을 봤을 때는 이천 중반 정도 되니까 생각보다는 엄청 저렴한, 그 powertrain이 뭐 셀토스나 같이 비교하시는 거 일 점 육 터보인데 이건 일 점 삼이니까 네, 그래서 생각보다 저렴하진 않지만 그래도 뭐 디자인이나 이런 걸 봤을 때 active noise cancelling도 들어가 있고 그런 옵션들을 봤을 때는 괜찮은 것 같다.
음. 그렇죠. 음. 오.
가격이 엄청 낮진 않지만 그래도 요즘 나온 것 치고는 합리적이다 생각이 듭니다.
엄청 낮진 않다. 어. 오, 역시 예리하십니다. 혹시 그러면 아, 요거까지 들어갔으면 조금 좋았겠다 하는 부분도 있었나요?
사실 요걸 거의 뭐 사회 초년생 분들이나 그래도 사오십 대 분들 많이 타시는데 surround view를 넣어줬으면 옵션으로라도 네, 그걸 해줬으면 보통 운전이 미숙하신 분들도 많이 타시니까 그거 하나만 좀 뭐 가격을 따로 뺐어도 좋았겠다.
음. 아, 맞아. 저도 그거 공감해요. 아, 추천하고 싶은 색상 있을까요?
화이트, 사실 차를 살 때도 좋지만 나중에 팔 때도 화이트가 가장 무난하고.
감가가 가장 덜한.
그쵸, 그쵸. 네.
역시 실용적인 답변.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네.
가격 보고 좀 깜짝 놀랐는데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제가 미리 사전에 예상을 했습니다. 예, 삼천만 원의 미만에 좀 나오지 않을까.
오, 아 진짜요?
예.
아니 어떻게 맨날 그렇게 예상을 잘 하시는 거예요?
네, 적중했습니다.
<laughs> 어, 어,
정보, 정보 받은 거 아니에요?
아이,
에이, 에이.
에.
야, 쉐보레까지 그런 말 하지 마. <laughs>
<laughs> 어, 그럼 이 차 좀 살 의향도 있으시다.
차를요?
응.
죄송합니다. 네.
<laughs> 어, 왜죠, 왜죠, 왜죠?
아니요, 일단은 지금 내연기관이고요.
어.
건방져 보일 수도 있지만은 천오백 씨씨 이하는 안 타봤습니다.
음.
예.
아, 어, 그럼 요 차랑 근데 색상이 다양하게 나왔잖아요.
그래.
추천이 있다면?
일단은 중고차 감가상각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요. 무조건 화이트죠.
역시, 역시. 역시 중고차 방어는, 가격 방어는 화이트다.
네. 네.
동의하시나요? 어.
저는 아니에요.
오, 그러면은 예.
저는 좀 savage blue요.
여성분들에게 좀 추천할 만한 색상? 어. 어, 오늘, 오늘 약간 savage blue 스타일이에요.
좀 이쁘게 나오지 않았어요? <laughs> 맞아.
<laughs> 어.
깔맞춤으로 입고 왔는데 savage blue를 안 찍어주더라고요.
아,
그 여성, 여성분들은 중고차 감가를 생각을 안 하세요.
네. 아, 그렇죠. 우리가 또
이뻐요.
예.
무조건 이뻐야죠.
아, 그렇지. 무조건 공감.
음, 이뻐야죠.
<laughs> 가격 보고 저는 너무 놀랐는데 어떻게, 오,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이천오십만 원 정도에 출시됐더라고요. 너무 착한 가격에 나왔고 일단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또 공연도 되게 젊은 분들이 막 댄스를 막 이렇게 하면서 퍼포먼스를 보여주셔가지고 더 차량이 매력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맞아. 오. 그럼 요거 혹시 소형 SUV 경쟁이 되게 치열하잖아요.
그쵸.
그 중에서 순위를 매긴다면 몇 등 정도 할까요?
저는 일 등?
자, 이렇게 신형 트랙스에 관해서 다채롭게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저는 이번 주말이면 신형 트랙스 직접 시승도 해보는데요. 여러분의 궁금증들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궁금증들 풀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바이!